안녕하세요. 하우스키퍼 브렛입니다. 집집마다 김장을 했거나 곧 하실 텐데요. 오늘은 김장김치가 아닌 알싸한 맛으로 만들기는 배추김치보다 쉽지만 특별하게 먹을 수 있는 갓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빠르게 시작합니다. 여수에서 주문을 한 청갓인데요. 홍갓이랑 청갓이 있는데 저는 청갓으로 주문했습니다. 모양이 최대한 안 흐트러지게 꼭지 부분을 잘라주고 겉에 시들한 잎은 떼어내 속까지 잘 씻어줍니다. 줄기 안에 흙이 많으니 잘 씻어주셔야 해요. 저는 세 번에 걸쳐서 씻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소금에 절여주어야 합니다. 물과 굵은 소금을 사 대 일 비율로 섞어줍니다. 배추와 달리 갓은 잎이 얇기 때문에 소금물로 절여주시는 게 쉽고 고르게 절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적셔지게 소금물을 담아주고 줄기 부분은 굵은 소금을 뿌려서 고르게 절여지게 합니다. 앞뒤로 총 한 시간 절여줄게요. 간편하게 하기 위함이니까 양념 속 재료도 전부 모아서 갈아줄 거예요. 흑마늘, 양파, 단맛을 내줄 배, 배 대신 사과나 바나나도 좋습니다. 찹쌀풀을 써서 넣어줄 거예요. 찹쌀가루도 괜찮고 찹쌀로 지은 밥도 괜찮고 밀가루도 괜찮습니다. 찹쌀풀을 써서 넣는 이유는 발효시켜 먹는 김치이기 때문이에요. 저장해서 먹는 김치에는 찹쌀풀이 들어가야 몸에 좋은 미생물이 자라기 좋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담가 먹는 겉절이에는 풀을 써 넣지 않는 거예요. 아까 절여둔 갓을 고루 절여지게 한번 뒤집어 줄게요. 이제 양념장만 만들면 끝이에요. 마늘, 양파, 배 간 거에다가 고춧가루, 멸치액젓, 보관과 잡내를 잡기 위해 생강이 들어갈 건데 자취하는 집에 사실 간 생강을 사용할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생강가루를 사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새우젓도 들어가고 앞에 써서 식혀둔 찹쌀풀도 섞어줍니다. 이 양념으로 갓김치뿐만 아니라 열무, 무김치, 파김치, 깍두기까지도 담을 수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되면 갓이 충분히 숨이 죽을 텐데요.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주며 잎이 상하지 않게 물기를 짜줍니다.
이제 양념을 묻혀주면 됩니다. 잎, 줄기, 겉과 속까지 양념이 잘 묻도록 양념을 발라주세요. 저는 저랑 바깥사람 먹을 두 명치를 만드는 거라 양이 적지만 이게 양이 많아지면 일이에요. 이 정도도 허리가 너무 아픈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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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우리 어머니들은 역시 대단합니다. 일주일 정도 발효를 시킬게요. 그래도 익기 전에도 맛을 봐야겠죠? 갓 지은 흰쌀밥에 갓김치 손으로 뜯어서 올려서 한 입 먹어야죠. 일주일이 지났고 익은 갓김치를 개봉할 겁니다. 그 전에 수육을 삶아야죠. 맛있게 삶은 수육에 익은 갓김치를 곁들여 먹을 거예요. 잘 익은 수육에 갓김치를 돌돌 말아서 한 입 먹어야죠.